2045년 인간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니다. 레이 커즈와일의 마침내 특이점이 시작된다. 인간은 지금 지능의 진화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단순한 생물학적 진화가 아니라 기술과 결합한 인지적 초월입니다. 우리가 기계와 융합하는 이 변화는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닌 인류 문명의 방향 자체를 바꿉니다. AI는 이제 인간의 연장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외부 기억을 저장하던 시대를 지나 우리는 곧 AI와 직접 연결되어 뇌의 한계를 넘어설 것입니다. 이 연결은 사고 자체를 변화시키며 인간 지능의 물리적 경계를 지워버립니다. 2030년대 인간의 뇌는 클라우드와 연결됩니다. 기억은 저장되고 판단력은 증강되며 생각은 실시간으로 확장됩니다. 뇌파로 웹을 검색하고 감정조차 디지털화되는 세상이 도래합니다. 인간의 뇌는 초당 수백 회 작동하지만 AI는 초당 수십억 회 연산합니다. 이 속도의 차이는 지능의 격차를 만들고 결국 인간은 자신의 뇌에 디지털 뉴런을 추가하게 됩니다. 사고의 구조 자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수명은 더 이상 숙명이 아닙니다. 디지털화된 생물학 정보와 나노기술로 인간은 병을 예측하고 예방하며 노화를 제어합니다. 죽음은 관리 가능한 이벤트가 되고 수명은 무제한으로 확장됩니다. AI는 이제 단순한 계산기가 아닙니다. 감정, 유머, 아이러니까지 이해하고 반응합니다. 인간만의 고유 영역이었던 복잡한 사고가 AI에게도 가능해졌고 이는 인간의 정체성마저 흔들고 있습니다. 인간의 뇌가 네트워크로 연결되면 우리는 더 이상 개별 존재가 아닙니다. 생각이 공유되고 지식이 실시간으로 확산됩니다. 이는 하나의 초지능 집단을 형성하며 인류는 새로운 형태의 의식을 갖게 됩니다. 이 모든 변화는 수십억 년의 우주 진화가 낳은 필연입니다. 처음 원자가 탄생한 그 순간부터 우주는 지금의 자기 인식하는 존재를 준비해온 셈입니다. 인간은 이제 우주의 진화 과정 자체를 설계할 수 있게 됩니다. 2045년 인간은 기존의 인간이 아닙니다. 사고방식, 감정구조, 생존 방식까지 완전히 달라진 새로운 존재가 등장합니다. 그는 더 이상 호모 사피엔스가 아니라 스스로를 재설계한 존재입니다. 기술은 진보했지만 인간성은 어디로 갈 것인가? 이제 우리는 신의 영역을 넘보는 존재가 되었고 그것은 인간이라는 개념 자체를 무너뜨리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진화는 인간을 초월했고 인간은 역사의 중심에서 퇴장하게 될 것입니다.